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아치입니다. 네, 오늘은 또 질문에 답변하고 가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 일단 그 사람마다 다르고 그리고 음 방법이 또 진짜 여러 가지 있으니까 저한테 효과가 있던, 있다고 생각하는 것만 말씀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운동하기 전에, 운동 중, 그리고 그 운동, 나 간배 운동 하는 후에 스트레칭 당기는 게 많이 해요. 그거 네, 운동 중도 그 스트레치 사이사이에 넣고 그 그거 간배 운동이나 등 운동 하는 중간에서도 꼭 네, 스트레치 하는 거는 다른 분들이 보다 진짜 많이 해요. 근데 저는 그게 저에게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거는 확실하게 다른 분들이 보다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근데 가장 큰 이유는 일단 다른 부위보다 좀 등 운동 많이 해요. 많이 해요. 보통 여자 선수분들이 그 등 요즘 <laughs> 키우는 거, 응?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아마 계실 것 같지만 그래도 그 등 separation 막 있고 그러면 등 엄청 멋있잖아요. 그래서 등도 일 년차 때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그 지금은 좀 칭찬받을 수 있는 등 생겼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일단 제가 지금은 선생님이 어떻게 하시는 스쿼트 하시는지 보는 상태가 아니라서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지만 그래도 그 더 무거운 무게 네, 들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니까 저에게 저에게 효과가 있던 방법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방법 같은 거는 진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음, 음, 음. 네, 저 같은 경우는 좀 일단 그 무거운 무게를 한 단계 무거운 무게 들으면 몸이 깜짝 놀라요. 지금까지 경험해본 적이 없는 무게니까. 그러니까 그 무게에 익숙해질 때까지 몸이 그 신경계 그런 것도 뭐, 몸이 하고 그 머리가 연결될 때까지는 후쿠아, 풀 스쿼트 아니고 하프까지, 하프까지 깜짝깜짝 <laughs> 하프 스쿼트까지를 전 그 무게로 계속 반복해서 연습해요. 근데 그러면 몸이 천천히 그 익숙해, 그 무게에 익숙해지면 갑자기 어느 날에 어? 오늘은 좀 가볍게 느끼는데? 그런 날이 와요. 그날에 그 풀 스쿼트 해보세요. 할 수 있어요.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진짜 잘 하시는 거예요. 삼 개월 만에 약 육십 킬로그램 하신단 말이시죠? 본까지. 음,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하고 계시고, 그리고 더 무거운 무게 들고 싶, 듣고 싶, 들고 싶다는 마음이 있으시는 게 너무너무 대단하시는 일입니다. 우리 파이팅입니다! 영어 공부하고 계시구나. 음, 외국어, 음, 어렵죠. 저도 이 한국말은 너무너무 어려워요. 음, 그래도 열심히 공부하자라는 마음이 진짜 대단한 거입니다. 네, 음, 외국어 공부할 때 목적이가 뭔지 그거에 따라서 공부 방법이 다르다고 저는 생각해요. 솔직히 그거 선생님이 테스트? 시험 할 때 좋은 점수를 받고 싶어서 공부한다면 우리가 평소에 하는 그 학교에서 했던 그런 공부 방법이 맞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대화하고 싶으면 그 방법으로 대화는 못하, 못, 솔직히 못해요, 외국에서. 저는, 음, 한국에 왔을 때도, 음, 일단 그 주변 사람들이 그 인사 만나면 눈 맞추면 바로 인사하고 인사하고 소, 소, 그렇게 하면 주변 사람들이 좀 친하게 해주시니까 모임도 오라고 해주시고 일단 친구 만들어서 거기에 들어가서 정말 그 자연스러운 한국말을 배울 수 있었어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 외국어 음, 만약에 공부하신다면 어떤 목적으로 하는지 일단 생각해보고 공부 방법이 또 조금 음, 생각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음, 배울 수 있는 그거 시간나 배우, 배, 배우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는 거는 진짜 소중한 거예요. 진짜 대단하시고 우리 열심히 파이팅입니다. 응?
네, 또 저는 그 운동 중에는 너무 좀 이렇게 집중하게 돼서 그 파트너는 챙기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네, 기본적으로 혼자서 운동합니다. 네, 아, 크로스핏도 빼고요. 네네네네네네. 예, 그래서 네, 음, 좀 어렵습니다. 우리 헤루짱 파이팅! <laughs> 일주일, 예, 일주일을 하면 그 특히 지금은 뭔가 식단 바뀌어서 몸이가 변화, 그렇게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선생님이 몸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저는 확인 못하기 때문에 말을 좀 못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하시는 식단 그대로 가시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 체지방률이 사 퍼센트나 오 퍼센트라면 그 전날에 많이 부는 음식 먹거나 그렇게 안 하시면 뭐 쉽게 사진 나올 것 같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오. 음, 혼자서 저는 일본 여행 갈 때 가장 재미있는 거는 교토라고 생각해요. 교토. 음, 아, 근데 どうなんだろうな. 그, 음, 음, 그런 그 옛날의 느낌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은 경우는 오사카? 음, 그 쇼핑도 좋고 그리고 유니버설 스튜디오도 있기 때문에 오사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프리타. 네. 아침에 한 시간, 밤에 한 시간, 곧 두 시간은 해요. 근데 조금 더 그 우리 강아지가 걸어가고 싶으면 한 시간 반 하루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시간부터 세 시간 네, 산책합니다. 음, 그치? 음, 음. 어, 나고야, 저는 나고야 완전 좋아해요. 나고야 음식도 뭐 진짜 맛있고 그렇잖아요. 그 히츠마부시, 그쵸? 음, 더 가고 싶어요.
음, 선녀한 분이시구나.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그 사랑에 빠지면 그분이 뭘 해도 좀 예쁘게 멋있게 느끼잖아요. 음, 그쵸? 아이, 그, 저는 그러는데, 아니, 아닌가? <laughs> 아무튼, 지금부터 그 여성분한테는 선생님이는 완벽한 남자니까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사랑해. 많이 많이 사랑하고, 그리고 믿으면 돼요. 그 상대방, 그 여자친구분이 자기를 사랑하고 있다는 거를 의심하지 않고 믿고, 음, 사랑해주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고, 음, 그렇게 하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운동은 일주일에 일곱 번 합니다. 네, 매일 해요. 매일 하면 그 한 달에 이틀 정도는 엄청나게 열이 나서 몸이 뭐 움직일 수 없는 날이 와요. 그때가 저희 쉬는 날입니다. 네. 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그 스포엑스 때 그 진짜 많은 분들이 저를 아, 알고 계셔 주셔서 그거 아, 사유리짱 같이 같이 시, 아, 사진 찍어요 라고 악수해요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으니까 너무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네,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항상 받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 덕분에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우리 또 만나요. 아, 이거 좀 이야기가 길어질 수도 있어서 유튜브에서 좀 플러스해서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간단하게 말을 하면 저는 그 선수 생활을 하기 위해 그 인스타그램도 시작했어요. 왜냐면 요즘 그 서, 아, 선수 선배님들이 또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데 그 에스엔에스에서 활동하는 시력도 그거 선수의 시력이라고 그런 시대가 됐잖아요. 그래서 꼭 에스엔에스 해야 된다는 거 들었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을 일단 시작했어요. 네, 인스타그램을 시작해서 팔로워가 이백 명 정도밖에 없었을 때 저는 헤르찬티비 쇼님이 팔로우 했었어요. 근데 쇼님이 팔로우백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거 깜짝 놀랐고 그리고 그 너무 감사하고 그래도 그거 사실은 저는 너무 대형 유튜버 분이시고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아마 에이아이가 랜덤하게 그거 그 <laughs> 초이스해서 서로 팔로우 해주시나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거 아니고 진짜 저를 알고 알고 계주셨고 그리고 손님이 그를 처음으로 저를 유튜브로 불러주셨던, 불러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 손님이 채널에 나가서 그때부터 그 유튜브에 게스트로 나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래도 유튜브 같은 거는 좀 뭐 손님이 하시는 것도 보고 다른 유튜버 선생님들 하시는 것도 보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정말 정말 어렵고 정말 정말 너무너무 힘든 일이에요. 정말 어려운 일이고 제가 감당하는 마음으로 시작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셔님이랑 뵙겨, 뵙게 돼서 그거 같이 크로스핏도 운동하기 시작하고 이 년간 동안은 계속 그냥 게스트로만 유튜브 나가고 있었어요. 네네네. 자기 채널을 만들지 않고. 네, 막 그래도 여러 가지 생각하고 진짜 많은 선생님들이 이야기 듣고 저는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음, 해보지 않는 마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근데 저희 성격이상 저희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좀 마음이 약, 약해요. 약, 약한데 가, 강하게 있으라고 노력을 하는 분이에요. 그냥 노력만 하는 거예요. 좀, 정말 약해요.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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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같은 거를 나가면 악플로 오겠죠? 그렇죠? 그, 특히 저는 일본 사람이기 때문에 저희 악플은 정말 감사하게도 거의 안 나왔었어요. 근데 시작했더니. 네, 음, 그래도 가끔씩 그 일 년에 한두 번 오는 거 어, 와요. 네, 음, 내 내용은 역시 저보다 제, 제가 어쩌나 저쩌나 보다 그 일본에 일본 돌아가라고 그런 말을 하시는 분이 네, 일 년에 한두 명 계시더라고요. 근데 음, 네, 그래서 좀 많이 속상해요. 그런 거는 받으면 좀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네, 그래도 그 역시 <laughs> 헤르찬 티비 션님이나 그 다른 유튜버 선생님이 저를 많이 챙겨주시고 게스트로 불러주시고 그리고 유튜버 분들이만 아니라 그 주변의 사람들이 또 저를 따뜻한 마음으로 받아주셔서 저 한국에서 계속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음, 저는 그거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좀 많이 부족하지만 그거 선생님들이 조금이라도 일 밀리미터라도 도움 될 수 있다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활동하려고 생각해요. 네, 그 중에 저는 자기 유튜브 채널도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많이 계시니까 그 마음을 음, 음, なんていうのかな、答える、 아, 어떻게 해야 되나, 그 이럴 때 좀 한국말을 서둘러서 너무 답답합니다. 너무 그 마음이 에, 음, なんていうの、答える、ごめんなさい、日本語で言うけど、答えるために一生懸命これからもやっていきたいと思っています。はい。うん、저를 자기 위해서보다 다른 분을 위해 살고 싶어요. <laughs> 물론 저는 행복, 행복해요. 행복하니까 그만큼은 그거 받는 행복이나 사랑, 음, 그거를 다른 분이 여러 배, 백배로 돌려주고 싶어요. 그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네, 그런 기회로, 음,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 <laughs> 네, 정말 정말 감사하게도 그 중에 여러 개 정도가 그 사유리 사랑합니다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라서 그거는 좀 맞춰서 답변하겠습니다. 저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파이팅 파이팅! <laughs>